칠월 이십육일 원내대책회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북한이 쏜 두 발의 신형 미사일이 각각 사백삼십 킬로미터, 육백구십 킬로미터나 날아갔다고 합니다. 특히 육백구십 킬로미터짜리 미사일은 기존 미사일에 비해서 더 낮은 고도로 먼 거리까지 날아가는 등 그 성능과 위력이 훨씬 강화되었다는 분석입니다. 결국 우리 군이 이 두 번째 미사일을 막판에 추적 실패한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의 탐지 자산을 통해 겨우 육백구십 킬로미터의 사거리를 확인할 수 있었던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화려했던 판문점 남북미 회동 후에 불과 한 달여 만에 신형 삼천 톤급 에스엘비엠 잠수함 공개에 이어 이토록 위협적인 미사일 도발을 감행해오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직접 겨냥한 북한의 위협적인 도발입니다. 또다시 벼랑 끝 전술로 협상판을 흔들겠다는 수입니다. 문재인 정부도 어, 이례적으로 빠르게 탄도미사일임을 확인했습니다. 그렇다면 구일구 남북군사합의 정면 위반임은 물론 유엔 제재 위반도 명확해졌습니다. 미사일 발사 이후 열 시간 반이 지나서야 열린 엔에스씨, 국군 통수권자인 문재인 대통령의 불참 등은 여전히 이 정권의 안이한 안보의식을 보여줍니다. 역시 어제 우리가 백서 발간한 제목과 같이 안보가 안 보입니다. 이제 원칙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이 대한민국 안보 지금 사실, 어, 작년에 판문점 선언 이후에 한 축으로는 가짜 평화 공세로 인해서 또한 친북 안보 실험에 의해서, 그러니까 양 두 개 축입니다. 한 축으로는 가짜 평화 공세, 한 축으로는 친북 안보 실험으로 인해서 우리 대한민국의 이 안보가, 어, 결국은 완전히 이 폭망했다라는 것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가짜 평화 공세는 북한 미사일로 돌아왔고, 친북 안보 실험은 중국과 러시아 그리고 일본이 우리 바다에서 각축을 벌이는 이 구한말 시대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어, 저는 어제 이 원포인트 안보 국회를 열자고 했습니다. 대한민국의 지금 안보의 위기는 그냥 예사로운 안보의 위기가 아닙니다. 아, 이 안보 국회 반드시 열어야 됩니다. 이 왜 이러한 안보 파탄이 일어났는지 정확한 원인과 경과 그리고 그 대책, 지금, 어, 유엔 대북제재 위반, 유엔 제재 위반이라든지 이러한 상황에 대한 우리의 대처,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논의해야 됩니다.
이 야당이 어제 우리의 이러한 주장에 대해서 또 정쟁, 아, 여당이 우리의 이러한 주장에 대해서 또 정쟁이라면서 회피하고 있습니다. 야당이 숨만 쉬어도 이제는 정쟁이라고 할 지경입니다. 어, 정경두 방탄국회로 사실상 추경까지 포기하는 것도 모자라서 이제 먹통정치로 아예 눈을 감고 귀를 닫습니다. 언제까지 이 먹통 정권의 먹통 정치로 무능과 무책임에 대한 비판을 외면할 것인지, 언제까지 도망 다닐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지 정말 제일 야당으로 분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국회의 존재 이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자괴감이 듭니다. 어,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더 이상 이러한 안보 파탄에 대해서 그대로 덮고 가는 직무유기 국회 만들지 마십시오. 국민의 기대를 버리는 무책임 국회입니다. 한마디로 무능하고 무책임한 정부의 여당이 결국 국회도 무책임하게 만드는 꼴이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모든 것을 정쟁으로 치부하는 이러한 먹통 정치 그만하고 우리 국회에서 안보 문제 제대로 점검해 봅시다. 이 무능한 정부의 이 세금 정책 두 가지로 요약됩니다. 세금을 엉뚱한 곳에 소모적으로 비효율적으로 씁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세금을 더 거둘까 골몰합니다. 지금 문재인 정권의 재정, 조세 정책 이 두 가지 특징을 모두 갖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무능한 재정, 조세 정책입니다. 최근 우리 국민들 집집이 폭탄을 맞았습니다. 바로 정부가 투하한 재산세 폭탄입니다. 일부 부자, 고소득자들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성실하게 열심히 살아오는 보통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우리 주변의 평범한 국민들의 이야기입니다. 은퇴 소득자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내년도 세제 개편안을 다시 들고 나와서 세금 폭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경제 활성화를 위한 투자 확대, 기업 승계 활성화에 관해서는 신용내기용 찔끔 수준에 불과했습니다. 또 핀셋 증세를 다시 꺼내들었습니다. 중산층의 노후 보장을 위한, 어, 위해 연금저축의 세액공제 한도를 늘렸다고 하지만 실제 수혜자는 미미합니다. 이 상가주택 소유자에 대한 비과세 요건이 강화되고 주택 임대소득에 대한 세제도 강화됩니다.
계속해서 이 정부는 고소득자의 세금을 늘리는 것이다 이야기하지만 우리는 보아왔습니다. 재산세도 그런 논리로 시작했습니다. 결국 이 정부의 세제 개편안도 제이의 세금 폭탄을 예고한다고 봅니다. 이 분기 지디피 성장률 보면 우리 경제 현실이 드러납니다. 결국 어, 경제 성장에 있어서 민간 경제 성장 기여도가 마이너스를 기록했습니다. 지금 경제는 중병을 앓고 있는데 세금이라는 호흡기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국회는 내년도 세제 개편안에 대해서 경제를 살리는 조세 정책, 그리고 국민의 부담을 대폭 덜어주는 조세 정책을 원칙으로 원점에서 면밀히 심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당이 주장하는 국민부담 경감 삼 법, 소득주도 성장 폐기 삼 법, 경제 활성화 법 등으로 무능한 재정 조세 정책의 부작용을 최대한 고쳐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제 윤석열 검찰총장 임명 강행됐습니다. 문 대통령께서 살아있는 권력에 대해서도 엄정하게 수사를 해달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어, 살아있는 권력에 대한 어, 살아있는 부패에 대해서 자유한국당이 어, 수사해달라, 진상규명해달라고 많은 고소고발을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검찰은 어, 이제까지의 검찰의 모습에서 어떠한 공정한 수사도 기대하기 어려웠습니다. 어, 어제 문재인 대통령의 발언이 어, 립서비스에 그치지 않기를 기대해 봅니다만 어, 뭐 저희가 이러한 기대를 하는 것이 과한 기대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똑똑히 지켜보겠습니다.
네, 경제가 어려운 것에 대한 국민적인 불안이 점점 커가고 있고 또 현장에서 불만의 목소리가 정말 어, 폭발하듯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이 정부와 정권은 이 경제 위기에 대해서 제대로 인식하고 있지 못하다고 볼 수밖에 없는 이런 어, 대책 이런 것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제 한국은행이 이 분기 실질 지디피가 일 점 일 퍼센트 성장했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민간 부분의 성장 기여도가 이 정권 출범 후에 세 번째로 마이너스를 기록했습니다. 어, 자세한 통계 수치 여기서 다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만은, 어, 뭐 곳곳에 마이너스입니다. 어, 그리고 플러스로 된 부분도 예를 들면 민간 소비 영 점 칠 퍼센트 늘었다라고, 어, 자화자찬하는데 한꺼풀만 벗겨보면 국민 혈세로 늘어난 의료, 보건, 사회복지 서비스 분야에서 민간 소비가 늘었다는 것이고요.
어, 국민이 체감하는 소득 수준은 오히려 나빠졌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국민 총소득 지디아이가 감소한 것은 문재인 정권 출범 후에 벌써 다섯 번째 감소입니다. 어, 경제 전문가들은 올해 경제 성장률 하향 조정해 놓은 이 점 이 퍼센트도 달성하기 어려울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난 화요일 한은 총재 역시 기재위 업무보고 과정에서 이 퍼센트 아래로 내려갈 수도 있다라고 얘기한 바가 있습니다. 근본적인 경제정책의 전환만이 이 경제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대책이 될 것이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원내대표께서 말씀하셨습니다마는 어제 어, 이천십구 년 세법 개정안을 발표를 했는데 한마디로 어, 뒷북 치는 이런 대책이고 언발에 오줌 누는 식의 이런 대책이라고 말씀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어, 이 정권이 출범하면서 그 일 년차 때 대기업에 대한 세제 혜택 줄인다고 하면서 공제율 축소했고 알앤디나 안전설비 투자 분야, 환경보전시설 분야에 대한 공제율을 일괄적으로 낮춰서 기업의 투자 의욕을 꺾어 놨고 그 결과가 바로 오늘의 마이너스 경제 성장입니다. 어, 그러자 이제 뭐 뒤늦게 나서서 투자를 촉진하겠다고 하고 있는데 내용을 들여다보면 기업의 투자 의욕을 북돋을 만한 내용이 거의 전혀 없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도대체 어제 삼 대 기본 방향 등등 하면서 포장은 그럴듯하게 했는데 이런 식의 발표로 그런 정책 효과, 목적을 달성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정말 생각하는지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어, 이게 세법 개정안 내용 경제 회복하겠다는 것 보면 대부분 연장 아니면 확대 이런 꼬리표가 붙어 있고 시행 시기도 대부분 육 개월 아니면 일 년짜리여서 진, 진정으로 투자를 촉진하겠다고 하는 정책 의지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공제율 역시 마지못해 찔끔 올려주는 수준이고 이 가업승계와 관련해서 기업인들의 요구사항, 시장의 기대치 한참 미치지 못하는 이런 수준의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국가가 안아드리겠다, 해결해드리겠다라면서 온갖 생색 국민 세금으로 다 내고 세금 찔끔 깎아주는 이런 모양새가 담겨 있지만 이 부족해진 세수를 메우기 위해서 대기업 고소득자를 대상으로 핀셋 증세를 하겠다고 하는데 이거는 역시 이 정권의 전매 특허인 가진 자와 못 가진 자로 국민을 편갈라서 가진 자로부터 세금을 더 걷겠다라는 이 갈라치기 수법입니다.
어, 근데 우리 경제 성장시켜서 일자리 늘리고 그리고 소득이 늘어나게 해서 세수를 늘려야 되는 게 기본적인 방법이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정부가 이 세법 개정안 이런 걸 통해서 효과를 거두려면 소득이 있는 곳에 세금이 있다라는 대원칙하에 과세 대상을 넓히는 그런 방향의 조세개혁, 어, 그리고 세입 세출 구조 조정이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점을 지적하고 아울러서 이 경제 성장을 위한 구조개혁, 노동개혁도 병행해야 된다는 또 어찌 보면 너무나, 너무나 당연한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원내대표께서 어, 지금 비회기 중이지만 엄중한 외교안보 상황을 고려하여 안보 관련 원포인트 국회를 제안했습니다. 어, 여당은 어, 우리의 제안을 성실하게 검토하고 또 여야가 함께 어, 최근의 안보 상황을 고민하는 그런 원포인트 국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중국과 러시아의 공군이 대한민국 영공을 어, 아무렇게나 침범하고 또 북한의 신종 탄도미사일의 낙하 지점을 우리 군은 파악하지 못하고 미군이 확인해줘야 그 낙하 지점 거리를 확인하는 그런 무능한 안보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 배경이 다 무엇인가 생각해 보면 능력보다는 코드 인사를 외교 안보에도 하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무능한 국방부 장관, 사과를 열 번 했던 국방부 장관을 교체 못하는 이유가 코드에 맞는 후임 인사를 찾지 못했기 때문에 장관을 바꾸지 못했다고 하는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정말 부끄러운 일입니다. 또 언론의, 언론 보도에 의하면 문정인 특보가 주미 대사에 내정 임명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실이 아니기를 바랍니다만 우려가 돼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우리 모두 다 아는 바와 같이 문정인 특보는 한미동맹을 위협하는 발언들을 수없이 해왔습니다. 평화협정이 서명되면 더 이상 주한미군의 주둔이 정당화되기 어려워질 것이다. 혹은 또 대한민국 대통령이 군사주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대통령이 주한미군에게 나가라고 하면 나가야 된다고 하는 미군 철수도 언급했습니다. 정말 우려되는 코드 인사입니다. 주미 대사에 이런 사람을 보내면 정말 한미동맹이 어떻게 될 것인지 저희들 염려하지 않을 수 없다는 말씀드립니다. 사실이 아니기를 거듭 저희들 어, 바라봅니다. 문정인 저 특보는 어, 이천오 년 당시 참여정부 당시에 동북아 시대위원장을 지냈습니다. 우리는 다 기억합니다. 공직자로서 얼마나 부적절했는지. 행담도 개발 지분을 가지고 있는 특정 회사가 해외 채권을 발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또 도로공사하고 그 행담도 개발이 갈등을 빚을 때 중재해서 감사원 조사됐습니다. 또 미국 국적을 가진 아들이 그 회사에 취업을 해서 구설수에 올랐고 결국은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모두 기억하고 있습니다. 공직자로서도 자격도 적절치 않고 또 한미 공조를 깨뜨릴 수 있는 또 다른 코드 인사, 우리 외교 안보 라인에 있어서는 임명돼서는 안 된다는 말씀드립니다.
한국은행이 어제 올 이 분기 경제 성장률이 일 점 일 퍼센트라고 발표했습니다. 일 분기 마이너스 영 점 사 퍼센트보다는 아, 나아졌습니다. 그러나 내용을 보면은 민간 부분 기여율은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를 보인 반면 정부 부분 기여가 일 점 삼 퍼센트인 것입니다. 이는 성장 주, 어, 주, 성장의 주축인 수출 기업의 수출 부진이 작년 십이월 이후 팔 개월째 마이너스 행진이 계속되고 있고 투자가 부진한 반면에 정부가 세금으로 성장을 유지해온 세금 주도 성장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제품을 만들어봐야 팔리지 않고 재고만 쌓이는 상황에서 어느 기업이 투자, 고용, 생산을 늘리겠는가. 더욱이 일본의 수출 규제라는 쓰나미를 맞은 상황에서 앞을 한치도 내려다, 내다보기 어려운, 어, 상황에서 나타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정부는 경제를 활성화시킨다고 어제 대기업 증세를 외치다가 일 년짜리 한시적 투자세액 공제 인하를 발표하면서도 기업이 바라는 법인세 인하는 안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뒷북 임시방편식 세제 개편이나 선심성 추경으로는 경제의 역동성을 살릴 수 없습니다. 더욱이 모건 스탠리 등 외국기관들은 경제 성장률을 이 점 이 퍼센트에서 일 점 팔 퍼센트까지 줄줄이 낮추어 발표하고 있습니다. 한은이 낮추니까 다른 기관들도 기대를 했다는 듯이 마치 경제 성장 전망 낮추기 경쟁이라고 하듯이 일제히 낮추고 있습니다. 이제 정부는 실패로 나타난 소득주도 성장 정책이나 주 오십이 시간 시행 등 반기업 정책이, 정책들을 경제정책 방향을 대전환할 것을 다시 한번 강력히 촉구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경제가 처한 현실을 그대로 직시하고 정확한 진단과 대책 수립이 필요한 때인 것입니다. 당면한 최대 현안인 일본의 무역 보복의 해결을 위해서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해결을 하고 소득주도 성장을 폐기하는 등 경제정책 정책 대전환을 많이 해결책임을 다시 한번 강력히 정부에 촉구합니다.
어제 케이비에스 수신료 거부 전국민 서명운동 출정식이 빗속에서도 대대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함께 해주신 당대표님과 원내대표님, 그리고 동료 의원님들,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들께 진심 어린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아, 이제 이 서명운동은 공영방송임을 포기한 케이비에스에 분노하는 국민들에 의해 전국적으로 요원의 들불처럼 퍼져나갈 것입니다. 문재인 정권의 방송 장악이 더욱 심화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이일 갑작스런 의문의 사퇴 의사를 밝힌 이효성 방송통신위원장의 후임으로 거론되는 인사들 면면을 보면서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편중된 인사가 거론될 수 있는지 제정신인지 묻고 싶습니다. 방송의 독립성과 중립성을 위하여 임기가 보장된 이효성 방송통신위원장의 사퇴는 의문스럽기 짝이 없습니다. 팔월에 미국 출장이 계획되어 있고 전 직원 워크숍을 직전에 했던 방송통신위원장이 갑작스런 사퇴가 그 이유가 무엇인지 묻고 싶습니다. 청와대는 도대체 무엇을 꾸미고 있습니까? 이 위원장은 작년 국감에서 표현의 자유를 절대 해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문재인 정권 입맛에 맞는 뉴스만 남기길, 남기길 원했는데 자율 규제를 도입하려다 정권의 눈밖에 난 것이 아닙니까? 언론을 멋대로 쥐고 흔들려고 했는데 생각대로 움직이지 않자 자진사의를 가장한 대타를 내세우는 것입니까? 이제 제 입맛에 맞는 사람들에게 완장 채워주고 공영방송은 물론 민영방송, 인터넷까지 재갈을 채우려고 할 것입니다. 노조에게 점령당한 케이비에스처럼 모든 방송과 언론을 자기 마음대로 조정하려고 할 것입니다. 어제 윤도한 수석의 적반하장식 브리핑을 보셨습니까? 이 정부의 민낯입니다. 문재인 대통령 인공기 사고에 열한 명 징계한 연합뉴스티비와 다르게 케이비에스는 제대로 된 반성이나 사과나 조치도 없습니다.
책임이나 재발 방지는 나 몰라라 합니다. 반성하지 않은 뻔뻔한 태도, 아베 일본 정부와 똑같습니다. 여당과 청와대에 경고합니다. 지금 거론되는 인사들로 청문회 절대 통과하지 못합니다. 우리 자유한국당은 방송장악용 인사청문회를 거부하고 시사기획창 외압청문회를 요구합니다. 방송장악 저지를 위해 모든 법적 수단을 동원하여 결사항전하겠습니다. 팔월에 케이비에스 결산보고로 케이비에스 문제를 제대로 다루고, 그리고 이미 법안 소위에 다루기로 여야가 합의한 수신, 수신료, 케이비에스 수신료 분리 징수 법안과 공영방송 지배구조 개편 법안을 정기국회에서 최우선적으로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송장악 저지, 수신료 거부운동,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동참을 다시 한번 호소드립니다. 당에서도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정부와 민주당이 우리 안보에 대한 우리 당의 정당한 비판 또 비판의 기회를 갖자는 데 대해서 정쟁이다. 안보 문제를, 국방 문제를 정쟁화하려고 한다는 주장에 대해서 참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 정치 사회에서 내로남불을 보이더니 안보 분야에도 전형적인 내로남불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기자 여러분, 국민 여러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앞에 보수당 정부가 사드 배치할 때 지금 집권 여당 민주당이 이렇게 정쟁화 시키지 않았습니까? 한일 군사교류협정, 정보교류협정 맺을 때 정부 입장에 대해서 초당적으로 정부 입장을 지지했습니까? 집단적 건망증이 걸린 게 아닌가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안보 국방 분야에서 건강한 비판을, 국회 비판을 싫어한다면 국회법을 고쳐서 국방위원회 없애고 외통위원회 없애세요. 지금 국방위원회 개최 왜 하지 않느냐고 많은 언론인과 국민들이 저한테 전화가 많이 옵니다. 국방위원회 개최하자니까 개최하지 않습니다. 안보 이렇게 심각한데 원포인트 국회 거부하고 있습니다. 국정감사 거부하고 있습니다. 한시라도 빨리 국방위원회 전체회의 개최를 촉구합니다. 어제 북한이 탄도미사일 발사 육백구십 킬로미터 발사를 두 발 발사했고 그것을 정부가 시인했습니다. 시인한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 발사의 의미를 제대로 파악을 해야 되는데 파악을 하고 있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제 거의 확실시 되었습니다. 러시아가 개발한 이스칸데라 미사일입니다. 이스칸데라 미사일은 고도와 속도를 제한해서 요격용 미사일 사드나 패트리어트를 회피 기동해서 원하는 지점에 원하는 공격을 할 수 있는 미사일 체계입니다. 이것은 무슨 말하냐? 보통 한국과의 핵능력은 핵탄두의 능력과 투발수단, 미사일 수단을 결합했을 때 핵능력으로 말하는데, 북한은 우리 사드나 패트리어트를 피해서 언제든지 전술적으로 핵무기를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을 과시한 것이 있습니다. 이런 심각한 상황이 있습니다. 북한은 핵 폐기가 아니라 핵 강대국의 길로 지금 내놓고 이렇게 가고 있는 이 현실을 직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팔월 이일에는 미국과 러시아가 지난 천구백팔십칠 년에 체결한 중거리 핵전력 조약이 폐기되는 날입니다. 이 폐기 논란에서 이 중거리 핵전력 조약이란 것은 사거리 오백 킬로미터와 오천오백 킬로미터 사이에 있는 지상발사 탄도미사일, 지상발사 순항미사일을 폐기하는 내용인데, 이 폐기의 가장 근본을 제공한, 어, 그 상황을 만든 것이 러시아가 천구백구십오 년에 개발한 이스칸데라 미사일입니다. 미국은 이것이 오백 킬로미터를 넘고 그 조약을 위반한 것이 주장했고 러시아는 아니라고 주장했는데, 결국 이 이스칸데라 미사일이 문제가 되어서 미국과 러시아 간의 중거리 핵전력 조약이 폐기되었다. 이스칸데라 미사일이 이렇게 미국의 안전에도 위협을 주고 있다는 것이 입증된 겁니다. 정부는 눈 감아서는 안 됩니다. 북한이 이스칸데라 미사일을 만들어서 핵 강대국으로 가고 있고 언제든지 핵무기를 전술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심각한 안보 상황에 대해서 한시바삐 원포인트 안보국회, 원포인트 국방국회, 국방위원회 안보청문회를 열어서 국가를, 국가 안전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돌아가서 점검하고 보완하고 중기 국방계획을 새로 수정해야 되고 남북군사합의서 전면 재검토해야 된다는 점을 강조드립니다.
어, 케이비에스 수신료 거부 서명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어, 앞으로 이제 구체적인 계획은 어, 박맹우 사무총장께서 짜시겠지만 결국 전 당협에서 이 수신료 거부 운동은 대대적으로 어, 이루어질 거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결국 방송 장악과 편파 방송의 상징인 케이비에스 수신료 거부 운동을 저희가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 오랫동안 케이비에스 수신료 분리징수 법안은 국회에 계류만 되어 있었습니다. 이번 정기국회에서 저희는 이 법안이 최대한 빨리 통과되도록, 어, 반드시, 어, 통과되도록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이 케이비에스 수신료 분리징수 법안, 저희 당의 최우선, 어, 통과 법안, 중점, 어, 최우선 추진 법안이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렇지 않고는 케이비에스가 이 편파 방송에서, 이 권력의 방송에서 국민의 방송으로 돌아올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케이비에스 시사기획창에 대해서 어, 재방을 외압으로 무산시킨 우리 청와대의 윤수석은 반드시 수사받아야 됩니다. 예전에 박근혜 정권 때의 이정현 홍보수석이 처벌받은 것에 비춰보면 이 이번에 재방송을 못하게 한 이러한 정도의 행위는 저는 매우 중대한 범죄라고 생각을 합니다. 조속히 검찰은 수사할 것이며 이 부분에 대해서 제대로 처벌해야 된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두 번째로 탈원전 관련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탈원전 비리가 고구마 줄거리처럼 하나하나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특이한 것은 이 탈원전 비리가 버젓이 태연히 정말 대놓고 이루어졌다는 점입니다. 저희 당이 그동안 이 부분에 대해서 진상을 규명하고 어, 하겠다 하는 취지로 위원회를 발족했습니다. 저희 위원회가 어, 하나하나 더 찾아내겠습니다. 그런데 이 탈원전 비리가 고구마 줄거리처럼 나오는 것을 보면서 어, 이 그동안 저희가 과학이 아니라 이념으로 또 미신으로 탈원전을 이 정부가 고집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거기 하나 더 붙여야 되겠습니다. 그들만의 돈줄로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